4과 심화독해 보죠. 제목은요. The African American Civil Rights Movement. 미국 흑인의 시민 권리 운동. 자, 이제 살펴봐요. 미국 흑인의 시민 권리 운동은요, 오랜 투쟁이었습니다. 인종의 평등을 위한요. 이 인종의 평등을 위한 투쟁은 100년 넘게 계속된 거네요. 자, 콤마 ing 분사 구문이죠. 시작하면서요. American Civil War 하면 남북전쟁입니다. 미국의 남북전쟁. 미국의 남북전쟁이 1860년대에 끝난 후에 시작했대요. The Civil Rights Movement has its background in 시민 권리 운동은요, 모모의 배경을 두고 있는데 남북전쟁 이전에 반노예 운동의 그 배경을 갖고 있대요. 자, 사람들요. 이 사람들은 노예 제도에 반대하는 사람들이네요. 이들이 생각한 게 노예 제도는 도덕적으로 잘못됐고요. 그래서 그것이 끝나기를 바랬다고 합니다. 여기는 it은 slavery를 받아주는 거예요. 남북전쟁 동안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노예들을 자유롭게 해주었어요. 남북전쟁 후에는 그러나 남북전쟁 후에는 많은 남부의 주들이 계속해서 미국의 흑인을요, 2등급의 시민으로 대접을 했죠. Second class는 직역하면 2등급인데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열등한, 이렇게 보면 되죠. 여전히 차별을 했다는 거네요. 그들은요. 여기 있는 그들은 앞에 있는 Southern States죠. 그럼 많은 남부의 주들은요, 법을 실행했습니다. 어떤 법이냐면 흑인들을 백인들과 분리시키는 법을 실행을 했대요. Keep 동사고요. 뭐뭐한 상태를 유지하다죠. 목적어 나왔고요. 여기는 separate는 목적 보어인데 품사가 뭡니까? 형용사죠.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분리시킨 거에 사례가 나오죠. 공공시설요. 근데 그 시설은 식당, 화장실, 그리고 버스와 같은 공공시설이네요. 이런 공공시설이 장소를, 공간을 분리시켰대요. 백인을 위한 공간과 흑인을 위한 공간을 분리시켰다고 합니다. 자, 그 시민운동, 인권운동은요, 힘을 얻었어요. 모멘텀 하면 동력, 힘, 요렇게 되는 거죠. 1950년대에 힘을 얻었는데 지도자들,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로자 파크 같은 지도자들이요. Pave the way for 하면 뭐뭐에 대한 길을 닦아두다라는 뜻입니다. 길을 닦아두다. 이분들이 길을 닦아주셨네요. 비폭력 저항 운동이에요. 근데 이 비폭력 저항 운동은 법에서의 변화를 이끈 운동이네요. 1955년에 로자 파크가, 이분은 미국의 흑인 여성이시고요. 알라베마 주에 있는 몽고메리에 사시는 흑인 여성이신데 이분이 체포됐대요. 왜 체포가 됐냐면 버스에서 자리를 내어주는 걸 거절해서요. 누구한테요? 백인 승객에게 내어주는 걸 거절해서 체포를 당하셨대요. 이것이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을 일으켰습니다. 인종 분리 정책에 저항하기 위해서요. 저항하는 그런 보이콧을 일으켰대요. 콤마 which하니까 앞에 있는 거 받아주는 거죠. 그리고 그 저항은요, 1년 이상 동안 지속했고요. 그래, 그리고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박사님을 운동의 최전선에 데리고 왔습니다. 킹 목사님께서 수많은 비폭력 저항 운동을 이끄셨어요. 콤마하고 ing 분사구문 포함해서요. 그 유명한 1963년에 워싱턴에서의 행진을 포함해서요. 그리고 그것은 표지가 되었죠. 표지. 미국의 흑인 인권 운동에서 표지가 되었죠. 1964년에 시민 인권 법안이 받아들여졌습니다. Be signed into law 하면 법제화하다, 법으로 받아들여지다 라는 뜻입니다. 린든 존슨 대통령에 의해서요. 이 법안은요, 미국에 있는 흑인의 분리를 불법화했습니다. 이게 더 이상 더 이상 분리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은 또한 차별을 불법화했는데요. 인종과 국적과 그리고 성별에 기초해서 차별하는 걸 불법화했대요. National background는 국적도 되긴 하는데 국가의 배경. 이게 정확한 해석이죠. 네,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평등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또 흑인 그런 인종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과 본문을 모두 마쳤어요. 모두 애쓰셨습니다.